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아멘. 20장 1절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아직 어두울 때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대는 새벽 3시에서 새벽 6시까지 시간입니다. 여러분, 새벽 3시에서부터 새벽 6시 그 사이에 무덤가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인들에게는 제대로 된 불빛도 없습니다. 이 시간에 예수님의 무덤에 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가복음 1장 37절에서 1장 35절에 예수님께서는 새벽 미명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사람들을 막 이끌고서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병자들을 고칠 때에는 새벽이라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무덤에 옮겨진 절망적인 시간에 오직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두 명의 여자, 총 3명의 여인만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다른 것입니까? 마가복음 1장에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서 각색 병든 자들과 귀신들을 쫓아냈을 때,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새벽부터라도 쫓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얻어갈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절망의 시간에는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찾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내 문제가 해결될 때만, 그것을 기대할 때만 새벽이라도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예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응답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새벽에 무덤가라도 이 여인들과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가는 자들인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동기, 그 본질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은 던져야 합니다. 잃었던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이 회복되어 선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순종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흔적을 결국 남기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왜 예수님을 믿는지 솔직히 고백하여 예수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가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두 다 떠난 그 자리일지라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